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총장님 소개해 주신 대로 이곳에서 주일 예배 드리는 모세골 공동체 교회 담임 목사로 섬기는 유지운 목사라고 하고요. 아신대 채플에 와서 이렇게 귀한 시간 가질 수 있게 된 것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학생분들 또 많이 이렇게 만나게 된 것 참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요, 아신대 학부 채플에서 설교를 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초청해 주신 존경하는 총장님과 또 교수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현재 모세골 공동체교회 담임 목사로 섬기고 있는 유지운 목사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는 아시리라고 짐작을 했었는데요. 저희 교회는 바로 이곳 아신대 대강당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 주일 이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변화하는 계절을 피부로 느끼며 예배드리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신대와 우리 모세골 공동체 교회는 이렇게 같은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점만으로도 특별한 관계 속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그랬고요. 또 앞으로도 주 안에서 여러 면으로 좋은 협력과 또 동역의 관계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아신대 학부에는 신학과 외에도 기독교 교육, 상담, 미디어, 사회복지학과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교육이나 상담, 미디어, 사회복지학 등은 일반 학문이지만은 신앙과 신학적인 기초 위에 일반 학문을 하고 계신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관심사와 또 세부 전공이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어떤 면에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동일한 소망과 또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특별히 우리 학부생들은 대개 20대 초중반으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 펼쳐질 이 인생에 대한 꿈을 가지고 그에 어울리는 준비를 하고 계신 그런 시기를 살고 계십니다. 꿈꾸고 계획한 대로 우리의 인생이 그대로 이루어지면 참 좋겠지만 그렇게 되는 인생은 참 보기 드물고요. 거의 없을 수도 있음을 먼저 나누고 싶습니다. 너무 실망스럽게 듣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나 자신 고유의 멋진 인생을 꿈꾸는 것이 소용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나 자신의 길을 찾아가며 꿈꾸고 도전하고 고민하며 무엇보다도 이런 속에 기도하시며 소중한 이 20대의 젊은 시기를 보내시라고 격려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부단히 우리 각자에게 어울리는 길을 찾고 성실하게 노력하는 삶이라면 그 열매의 크기에 관계없이 소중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과 제가 오늘 시편 126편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더욱 현재의 자리에서 분발하며 희망의 약속 안에 굳게 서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에는 어떤 역사적 배경을 암시하는 표현들이 몇 군데 나옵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또 4절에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돌려보내소서 같은 표현들이 그런 것이지요. 그리고 1절 하반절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또 2절 상반절에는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리고 하반절에 2절 하반절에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이와 같은 표현들입니다. 언제 시인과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상황을 마주했었을까요? 이스라엘 역사를 되돌아볼 때 이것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된 일을 이야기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갔던 이들 중에 적어도 어느 일부가 고향 땅으로 돌아온 것을 아마 보았을 것입니다. 그들로부터 소식을 들었었겠지요. 이제 바벨론 땅에서 본국으로 돌아갈 자유가 시온 백성에게 허락되었다는 놀라운 소식을 말이지요. 시인은 바벨론 포로기의 종말이 왔음을 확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집트로부터 구출받았던 과거 역사가 시인의 마음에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새 출애굽이 시작되었구나 하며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직감했던 것이지요. 이번엔 정말 기대하지 못했었던 일이었기에 더더욱 놀랍고 기뻤던 것입니다. 2절에서 입에는 웃음이 혀에는 찬양이 가득 찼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시인이 느끼기에는 주변의 여러 나라들도 하나님 백성의 이 극적인 회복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하는 것만 같았을 것입니다.
시인과 이 시를 처음으로 읽고 노래했던 회중들은 아마도 팔레스타인 본토에 있는 사람들이었으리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여러 시대 역사를 거치면서 유대 땅에 살았던 이 시온 백성들 역시 시대가 달랐어도 한 마음으로 이 시를 반복하며 또 노래로 부르며 예배하곤 했었으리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말씀합니다. 일부 포로 생활을 하던 동포들이 귀환했지만 여전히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의 상황은 상당 기간 계속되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포로가 온전히 귀환하는 일은 상당히 긴 시간이 걸렸었고요. 결코 완전한 귀환이 이루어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남방 시내로 표현된 네겝 지역의 이 물길은 팔레스타인 땅의 남쪽 그쪽의 건조한 지역을 말합니다. 우기 때가 아니면 물이 없어서 마르고 건조한 그런 지역이죠. 보통 와디라고 부르는 지역입니다. 그러나 우기가 되면 이 지역이 언제 그랬나 싶게 눈 깜짝할 사이에 풍요로운 땅으로 변화합니다. 시인은 지금 그런 하나님의 극적인 역사하심으로 모든 흩어진 포로가 귀환하게 되는 일을 남방 시내들이 흘러 들어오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역사를 생각해 보면 유다 민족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도 페르시아, 또 헬라 제국, 로마 제국의 지배라는 고난의 역사를 겪었습니다. 유다 민족은 기원전 2세기 중반부터 기원전 1세기 중반까지 대략 100년 정도 하스몬 왕조라고 불리는 이 유다의 독립 왕조를 제외하고는 모든 시기를 외세에 의한 지배하에 도처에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그러니 이 외세의 기나긴 지배 시기에 유다 백성의 유대인들은 이 시편을 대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유다 백성의 온전한 귀환과 회복을 간구했었을 것입니다. 우기 때 남방 시내들이 눈 깜짝할 사이에 건조한 땅을 적시며 차오르는 것처럼 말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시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출애굽 사건을 지금 다시 일으키고 계심을 직감하면서 기뻐했습니다.
자기 백성의 죄악으로 그들을 완전히 내버리신 줄 알았는데 절망 가운데 희미한 소망만을 붙잡고 지냈는데 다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출애굽 시기 조상들의 그 충만한 기쁨이 다시 시인의 마음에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 시인은 시를 통해 이 기쁨을 백성들과 나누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전부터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일들과 출애굽 이후 다윗 왕조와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이 비전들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하는 확신으로까지 연결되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아채지는 못했지만 버리신 듯 했던 유다 백성을 바벨론으로부터 극적으로 구해내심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분은 반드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임을 의심치 않게 된 것입니다. 그때 시인에게는 5절과 6절의 노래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간구이자 동료 민족을 위한 격려로 터져 나왔으리라 볼 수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결코 그 수고가 헛되지 않으리라는 믿음과 격려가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 6절에서도 같은 의미의 다른 표현을 사용하여 이것을 강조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미 바벨론 포로가 본토로 귀환하도록 고레스의 칙령이 떨어졌기에 본토로 모두 귀환하는 과정의 모든 일은 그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기에 눈물을 흘려야 할 때도 있고 땀과 수고를 아끼지 않아야 할 필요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말아야 했고 희망의 미래를 붙잡고 오늘 하루를 힘있게 살아내야 했습니다. 그 온전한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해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는 우리 각자의 인생에 오버랩하여 듣고 노래할 때 의미가 깊어진다는 것을 무엇보다도 먼저 나누고 싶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 삶에도 놀랍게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인류의 삶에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가 져야 할 짐을 대신 져주시고 놀랍게 새로운 세상을 선물로 허락해 주신 사건입니다. 시편의 시인도 미처 알지 못했던 비밀스러운 그 일은 신약 성경 시대에 와서야 드러내어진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일을 말합니다. 이 일이 누군가에게는 역사상에 지나간 한 사건에 불과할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말도 안 되게 꾸며진 허구로 인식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으며 마음으로 다가간 사람들에게는 이것은 살아있는 역사이고 뭇 인생을 바꾸는 능력 있는 말씀이며 세상에서는 보기 어려운 희망의 세계관을 마음에 새기며 인생을 살게 하는 놀라운 능력의 이야기입니다. 이 놀라운 일은 우리 각자의 인생에 최고의 희망을 던져주고 있고요. 우리가 사는 이 온 세상에 최고의 희망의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복된 소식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시인에게 바벨론 포로들이 고레스의 칙령으로 귀환하게 된 사실이 궁극적인 희망의 이유가 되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당장 현실은 일부 포로만 귀환했지만 희망의 미래는 이미 정해졌던 것이지요. 비록 포로들이 귀환하는 과정이나 또 본토에서 정착해서 새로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세워가는 그 일은 눈물과 땀이 필요한 고된 그런 과정이었지만 그 결과로 주어질 현실은 희망의 현실이기에 이를 악물고 성실하게 오늘 해야 할 일을 집중해야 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요. 그리고 누구의 인생에게도 또 모든 믿음의 공동체에게도 이 사실이 오버랩되며 적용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 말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적인 미래가 하나님에 의해 마련되었다라고 하는 기쁜 이 희망의 소식을 전하고 공유하고 또 무엇보다 우리가 모두가 누릴 필요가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전하라고 하셨던 부탁의 말씀이 우리에게 새롭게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그러나 눈을 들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다라는 것과 또 부르신 자들에게 보여주시는 새로운 현실에 눈을 뜨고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신학자 칼 바르트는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의 말이라고 하는 그의 저서와 여러 강연들을 통해서 이 놀랍고 낯선 세계를 성서 속의 새로운 세계라고 불렀습니다. 다음은 유진 피터슨이 이 바르트가 말했던 한 예화를 쉽게 풀어서 해설해 준 내용입니다. 커다란 창고 안에 남녀의 한 무리가 살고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들은 나이가 다르지만 모두 이 창고에서 태어났고 자랐습니다. 창고 안에는 모든 필요한 것이 다 있어서 다른 어떤 것을 구하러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창고와 같은 이 건물에는 출구가 없었고 다만 작은 창문이 하나 있었는데 한 번도 닦은 적이 없을 정도로 먼지가 끼어 있었고요. 조금 높이 위치해 있어서 아무도 밖을 내다볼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아이가 의자를 놓고 거기를 올라가 창문을 닦으며 바깥을 내다봅니다. 사람들이 바깥에서 걸어다니는 것을 보고 아이들을 불러 모읍니다. 아이들이 의자를 가지고 창문 주위로 모여듭니다. 그때까지 아이들은 창고 바깥에 세상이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창문 밖에서 몇몇 사람이 모여서 하늘을 향해 손가락을 가리키며 소리를 지르는 것이 보입니다. 점점 더 사람이 많이 모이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흥분해서 소리를 지릅니다. 이 모습에 창고 안에 있는 아이들도 위쪽을 이렇게 올려다보지만 창고 건물 천장 밖에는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바깥에서 사람들이 아무리 소리를 내고 흥분하여 위를 쳐다보아도 창고 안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따분하게만 느껴지고 싫증이 나게 돼서 더 이상 창문 밖을 내다보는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바깥의 사람들이 보았던 것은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 속을 멋지게 나는 비행기였습니다. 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하늘을 보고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을 봅니다. 그러나 창고 안에 있는 사람들은 천장밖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만일 창고 안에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가 창고를 뚫고 출구를 내서 밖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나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르트는 그것이 우리가 성경을 펼칠 때 일어나는 일이고 성서 속으로 들어갈 때 만나는 새로운 세계라고 말합니다. 전적으로 낯선 하나님의 세상, 창조와 구원의 세상을 만난다고 말합니다. 창고 안에서의 삶은 결코 이러한 하나님의 세상을 만나게 되도록 준비시켜 주지를 못합니다. 성인 어른들은 아이들이 밖에 나갔다가 와서 들어와서 하는 이야기를 비웃을 것입니다. 그들은 바깥 세상이 어떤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창고 안의 세계를 완벽하게 통제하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창고 안의 어른들은 자기들의 그 방식을 언제나 고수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편 126편을 읽으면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큰 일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으로 연결시키는 창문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기자가 바벨론 포로 귀환이라고 하는 예상치 못한 놀라운 현실을 직감하고 기쁨과 찬양의 노래를 불렀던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전혀 낯선 이 새로운 약속의 비전이 지금 비춰지고 있음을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는 그러한 약속을 붙잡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우리 앞에 열린 새로운 영적 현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생생하게 우리 마음 가운데 증언되는 진리입니다. 이것은 거짓과 허구의 현실이 아닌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하시는 실제적인 영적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빛 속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더욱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승리와 자유의 놀라운 새 현실을 그리스도의 최종 승리로, 하나님 나라의 완성으로, 또 우리의 최종 도달할 목적지로 받아들인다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땅의 매일의 현실에서 우리의 삶이 굴곡지고 높낮이가 있고 변화무쌍하며 시련과 또 평온이 그런 삶이 교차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최종 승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에 하루하루 낙심하지 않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더욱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견해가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야구 경기 아시죠? 야구 좋아하시는 우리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야구 경기 한 편을 자세히 보게 되면요, 그 안에서 인생을 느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매 회의 경기 진행이 아기자기하고 또 선수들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실수도 중요하게 됩니다. 실수했을 때 어떻게 서로 보듬고 정리하고 평정심을 되찾느냐도 야구 경기에서 매우 중요하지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보다도요, 더 우리 인생과 관련해서 야구 경기가 주는 통찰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는 인생을 야구 경기에 비유한다면 단적으로 말해 우리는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경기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최종 승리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결론이 약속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 희망의 약속 안에 우리가 걷는 인생의 단계가 3회 말이든 6회 말이든 8회 말이든 큰 스코어로 지고 있든 동점으로 승리를 장담 못하는 상황처럼 느껴지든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승리를 위해서 우리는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최선의 노력으로 매 회를 우리가 할 수 있는 성실함을 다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시인의 믿음의 고백이면서 간구인 이 어구가 가능한 이유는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가 하나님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보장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 또 존경하는 교수님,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이런 승리를 보장받는 복된 인생길의 어느 시점에 서 있다고 하는 이 진리를 붙잡고 오늘도 우리 각자의 일에 성실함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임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 중심에 언제나 이 희망의 약속이 더 큰 울림으로 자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눈물 흘릴 일이 있어도 더 큰 승리의 희망이 그 모든 낙심을 이겨내고 현실에 집중하도록 우리를 이끌어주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한 분 한 분의 우리 학생들의 미래가 이 희망의 약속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느 분야로 앞으로 나아가게 되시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자기 역할을 힘있게 감당해내시는 우리 아신대 모든 학부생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기 20대를 보내는 우리 학부생들이 많이 모여있는 채플에서 주님의 말씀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학생들의 미래가 하나님의 희망의 약속 가운데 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학생들이 꼭 기억하고 붙잡고 오늘 주어진 삶의 현실 속에서 그 약속의 그림이 흐트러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학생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희망의 약속을 분명하게 새겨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그 희망의 약속을 붙잡고 하루하루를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나갈 때 학생들 고유한 그 꿈과 계획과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귀하고 아름답게 펼쳐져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지도하시고 기도하시며 또 돌보시고 양육하시는 모든 교수님들의 헌신과 수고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아신대의 모든 신학교육의 활동 가운데 풍성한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